안녕하세요. 소희와 펭귄TV의 소희입니다. 오늘은 무너지는 타워. 아, 저희가 지금 곤장 강남이에요.
강원도, 강원도.
강원도예요.
그걸 몰라.
아, 죄송해요. 강원도예요. 아, 강원도 거긴데요. <laughs> 어쨌든 강원도인데 욕 아니에요.
욕하지 마세요. 나
어쨌든 그러면 저희 일단 제가 저 마법을 잠시만 쓸게요.
여기까지 팍 하면 돼.
자, 제가 마법 싹 다시 왔어요. 오늘따라 제가 이상해요.
여기서 바로 점프. 점프 점프.
지금 강의 선생님이에요. 펭귄이. 아, 저희가 왜 펭귄으로 바꿨을까요? 이유는 뭐지? 뭐지? 네. 댓글에다가 왜 그런 건지 알려주세요. 맞춘 사람한테 저희의 특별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또 마법 쓸게. 하나, 둘, 셋. 으악! 마법의 부작용이 생겼어요. 태초 왔어요. 나였는데요. 태초 마을인데.
원래 위로 올려주는데.
펭귄이 태초 마을인데. 아, 부작용 생겼잖아. 마법은 많이 부리지 마세요, 여러분. 아, 뭐야, 이거. 왜 태초 왔지?
안녕히 가세요.
아, 안녕히 가세요. <laughs> 왜 태초야?